아, 예, 안녕하세요. 현범TV 노현범입니다. 오늘의 게스트는 제 와이프입니다. 와이프랑 잡다한 이야기 하는데 사실 와이프랑 이야기하면서 되게 재미난 이야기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냥 우리 둘이 하는 대화를 녹화를 해서 보여드릴게요.
6만 원이 결제되었습니다.
조국 수석 관련한 이야기 하자고?
잔액이 11만 300원입니다.
아, 하자는 건 아니고 그냥 생각이 났다고.
유튜브에 조국 수석, 그래. 유튜브 조국 수석. 뭐.
근데 이거 우리 그냥 얘기인데 조국 수석이 강남 좌파라는 얘기가 예, 맞잖아.
아,
강남 좌파잖아.
강남 좌파가 뭐 정확히 그 의미하는 바는 알고 있는 거지.
진보, 그러니까 강남에 있으면서 저
강남에 있다기보다 그러니까 강남이 하는 게 이제 기득권을 상징을 하는 거고,
그치, 기득권이면서 진보적 성향을 가진 사람이다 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그 진보의 성향을 굳이 갖지 않아도 보수적으로 살아도 그 사람들은 그냥 그 자기들의 잘 사는 사람들인데 자신의 양심에 따라서 다른 사람들을 더 생각을 해주는 입장에 있는 거다 뭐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
진보적 스탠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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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잘 살 텐데, 그치? 어, 어. 해주는 입장에 있는 거다. 어. 아, 뭐 근데 그렇게 볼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이게 사람들이 생각을 하는 게 뭐냐면 일단 두 가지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하나는 안 믿는 거야. 그 사람이 하는 그 스탠스가 진심이라고 안 믿는 거야. 첫 번째. 아, 생각을 해봐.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그 위에 가서 얼마나 더 처먹으려고. 이게 첫 번째 생각이 있을 거고. 그럼 솔직히 그런 얘기 안 했어? 왜 이명박도 자기 정권이 도덕적으로 완벽한 정권이네. 뭐 이딴 소리 하고 있었거든.
음.
그치? 그러니까 뭐 자기가 어떤 사람이고 뭐 박근혜는 서민 얘기 안 했니? 경제민주화 박근혜 그 공약이었는데 다 똑같이 그렇지. 그러니까 그거는 입 발린 소리다. 실제 행동은 다를 거다라고 생각하는 게 하나 있을 거고, 하나는 뭐냐면 실제로 그 사람이 그런 정책을 핀다라고 하더라도 가시기 싫은 거야. 앞에서는 되게 입 바른 말하고, 사실 조국 같은 경우에는 행동적인 측면에서도 그런 부분들이 없진 않아요. 솔직히 뭐 민정수석이라고 하는 게 어떤 실적을 만들어내기는 힘드니까. 근데 민정수석 있는 동안에 내가 아무리 문재인 정권을 노동 혐오적인 정권이라고 까더라도 반올림 문제 해결됐고, 그 다음에 쌍용차 문제 해결됐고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나아가고는 있거든. 그런 부분에 일정 역할은 하긴 했겠지. 그러니까 뭐 실제 그 사람을 좋게 본다라고 하면 강남에 있는 기득권, 강남이라기보다는 기득권자임에도 불구하고 기득권은 포기하는 형태로 가는 거 아니냐라고 볼 수도 있겠는데, 근데 그 사람이 이때까지 말해온 것 중에 가장 치명적인 게 뭐냐면 자사고, 그 다음에 이제 특목고 이런 것들 폐지해야 된다.
라고 얘기했던 거를 본인이 이제 그런 것들을 잘 사용해갖고 딸을 입시 안에다가 집어넣었다는 게 사람들이 배신감을 느끼는 거라.
그치.
그 부분은 이해는 가. 근데
아니, 근데 기존에 있었던 시스템을 그러면은 그때까지만 해도 그 사람은 그냥 교수였잖아, 일반.
그냥 동국대 교수였죠.
그러면 있는 제도를 이용을 하고 있는 제도를 잘 활용을 하는 거지.
그러니까
그게 범법이거나 그런 건 아니잖아.
근데 외국어 고등학교라든가 과학고 같은 경우에는 내가 좀 찾아봤는데 외고는 일단 기본적으로 비싸고 과고도 공립으로 운영된다고는 하지만 좀 비싼 데가 많아. 아니 무슨 수학여행비가 230만 원씩 하냐고 1년에.
그랬어?
아, 미국 간다네.
비싸. 어, 진짜?
비싸.
미국 간대?
아, 미국 간대. 그러니까
미국 간데 230만 원이 그렇게.
싸지. 싼데 그거를 학교를 보내면서 학비라고 생각을 해봐. 그러면 수학여행 안 보낼 거야?
그치, 합성이었구나.
어, 애들 다 같이 뭐 추억 만들려는데 그러니까 이미 기본적으로 그 안에 들어가 있는 그 뭐랄까 학생들의 수준이나 이런 것들이 차이가 난다는 거야. 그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들과 아닌 사람들과.
그치.
그러니까 이제 거기서 박탈감을 느끼는 거지. 니는 외국에서 공부하고 들어와갖고 딸내미 외국에 보냈다가 이공계로 교차 지원을 한 다음에 의전원까지 보냈네. 대학원을 환경공학 쪽으로 갔다가 의전원을 편입해서 들어간 거야. 근데 그 모든 과정이 너무나도 기득권스럽다 이거지. 그 안에 들어가는 불법이 있냐 없냐에 대해서는 있겠지라고 생각하는 거야. 있든 없든. 생각해보면은 그렇게 생각할 가능성이
불법이라기보다는 그냥 일반인들이 하기에는 너무 이 괴리감이 느껴질 정도로.
그렇지. 아니, 그 사람들이 선택할 수 있는 방법도 아닌데다가 그런 방법이 굉장히 좀 특수한 루트라는 거야. 좀, 어, 물론 정보력이라고 보는데 그 엄마들이 하는 정보력, 엄마들이 그 정도 파고들 수 있는 정보력을 가질라 그러면 이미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수입이 쏠쏠하게 있어야지.
그러니까 그게 정보력이지 뭐야. 그러니까 엄마들이 그러니까 시간이 많은 엄마들이어야 다 가능한 거야. 그걸.
그러니까 시간이 많은 엄마들이라고 하는 기본 자체가 그거잖아. 그리고 많은 엄마, 외벌이가 가능한지.
그치. 그러니까 돈을 벌지 않아도 그런 정보력을 수집할 수 있을 정도로 이 활동할 수 있는 능력이 되는
음.
부류겠지.
그렇지. 그런 점에서 봤을 때 박탈감을 느낀다는 거고, 그냥 자사고 폐지를 이야기 한창 하고, 거기에다 자사고 폐지가 공약인 정권의 민정수석이었던 사람이 쓸 건 다 썼다. 근데 이걸 이제 또 정유라 관련해가지고 최순실이 나와서 조국 어쩌고저쩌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는, 이거는 아예 택도 없는 소리인 게, 조국은 어쨌든 간에 특권층에서 특권적인 것들을 사용을 했지만, 다른 사람들이 알아, 알아. 다른 사람들이 그거를 쓰려고 하면 심대한 피해를 입더라도 쓸 수 있는 방법이었어.
진짜 허리띠를 졸라매면서 자식 공부만 시키겠다 라는 생각으로 하면은 일반인들도 쓸 수는 있는 방법이었어. 근데
아니, 근데 그 학부모, 그러니까 쓸 수 있는 과정이긴 해. 그러니까 일반, 그러니까 외국어를 보낸다는 것 자체가 사실 일반인들은 할 수 있나?
음, 근데 아, 일단 왜 할 수 있지.
그거를?
왜냐면 학교 성적이 출중하고
빚, 빚내가지고?
빚내갖고 하고 나중에 진짜 뭐 딸내미 하나 아들내미 하나에 거의 뭐 올인해서 한다고 하면 그럴 수도 있고, 그리고 설령 그게 아니더라도 애 자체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전형에 대해서 엄청 잘 이해하고 있는 상황에서 내가 이렇게 가겠습니다. 이런 일들이 생겼습니다라고 얘기하면서 진행을 했다라고 하면 외벌이가 아니라 양 부모가 다 벌고 있는 상황이면 돈만 지원해주면 되잖아.
근데 외국어를 갖는 게 나는 그게 불가능해 보이는 게 아니라, 그게 문제가 아니라, 그게, 그니까 학부모, 그거였다며.
아예 불가능한 건 아니라고. 응, 응, 응. 학부모 인턴십.
학부모 인턴십.
음,
그러니까 학부모 인턴십이니까 학부모들끼리 그런 거를 지원해 줄 수 있는 사람들끼리 이렇게 3, 3, 5 모여가지고 네 딸은 나한테 오고 제 딸은 당신한테 가고 이렇게 지금 어레인지를 한 거 아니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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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해가지고 하는데 그러면은 그거를 할 수 있는 능력이 되는 학부모들만 그거를 했을 거 아니야.
일단 기본적으로 아, 뭐 거기에 신청 받아갖고 하는 거니까 내가 학부모들이 가지고 있는 연구실이라든가 이런 게 있다라서 치면 그 사람들과 함께 일할 수 있는 조건으로 만들어줄 테니까 학교에서 신청하세요.
애들을 돌려서 이 교육을 했을 거 아니야.
그러면 외고 내에서 신청을 해갖고 물론 자기 부모가 별 볼 일 없더라도 거기 가가지고 그런 거 할 수도 있었겠지. 그러니까 꼭 자기들끼리 품앗이를 한 건 아닐 거라고.
아, 그러면은 조국수석 오세요.
음.
이건 아니었다.
그렇지.
아니고 그냥
네 엄마가, 니네 어머니 누구시니, 니네 아버지 누구시니, 이게 아니라, 누구누구 아버지 어머니가 이런 걸 하는데, 기회를 줄게, 이거거든.
아, 올 사람 와라. 그렇게 기회를 줬으면 나는 문제 없다고 봐.
근데 문제는, 일반고에선 이런 프로그램을 만들기가 힘들다는 거야.
그냥 자기들끼리 쏘고 쏘고 일반 고등학교에서
아, 그런 프로그램, 그것도 어느 정도 풀이 있어야지, 인력 풀이. 어?
일반 고등학교에서 교수인 사람을 찾아야겠네.
교수가 있어도 그런 프로그램을 해갖고 진행을 할 정도면, 어,
다 진행할 정도로 여유가 있어야 되겠네. 그 교수들도 요새 자기 연구하느라 바쁘지 애들 그거 봐주냐.
어, 음.
그러니까 자기 아이를 다른 부모가 맡아준다고 하는 조건으로 해야 되겠지.
그러니까, 그 정도 느낌이 받을 수 있을 정도로 그 안에 그 인력풀이 있어야 된다고.
그치.
어, 근데 그게 없는 상태에서 하면은 그 뭐냐 자기한테는 혜택 없이 거의 뭐 무료 봉사 같은 느낌 이런 식으로 간단 말이야.
그치, 그건 아니지.
그러니까
내 애 학부모니까 내 애한테도 내 애를 맡기면서 다른 애도 맡아준다. 이렇게 품앗이가 돼야지.
어, 어, 어. 그러니까 품앗이를 기본적으로 전제 조건으로 하고 있지만 그 품앗이 자체만을 조건으로 하고 있지는 않다고.
그러니까 외고 내에선 열린 가능성이지만 일반고까지 확장을 해서 일반고에서 이런 프로그램들을 만들 수 있느냐라고 하면은 없을 가능성이 높다고.
음,
그러니까 이런 게 뭐랄까 자본주의에 모든 걸 맡겨버리면 <laughs> 생기는 문제랑 비슷해. 있는 놈들은 편해. 이게 불법이 아니야. 정유라 같은 경우는 완전히 달라. 뭐냐면 일단 그 뭐 말 같은 거 그 뭐냐 시상하고 이런 거, 어?
음.
시상하고 그런 거에 대해서는 이제 무엇이겠냐. 아이 아들. <laughs> 네, 아들도 있습니다.
저기 뭐 있어요?
아들이 말을 거네요.
아,
그 뭐냐 말 타는 거에 대한 시상에도 개입했다 이거 아니야. 일단 정유라 그거 최순실이 막 깽판 치고 그랬다는 거 아니야.
음,
그리고 이대나 이런 데 들어가기 전에 전형을 아예 정유라 전용으로 만들고 있고 그러잖아. 그리고 그 안에 들어가가지고 심사도 정유라 전용으로 한 거 아니야.
음.
그러니까 절차 만들었어 이대에서.
전형을 만들 순 없.
그게 난리 난 거 아니야.
그렇구나.
어.
아, 막강하네.
그러니까 조국은 자기가 만든 전형에다가 들어간 게 아니다라고 볼 수 있는데 이것도 또 얘기가 있어.
그건 아니야.
뭐냐면 조국 딸이 2010년에 입시에 들어갔어? 그러면 이명박 정권은 2008년부터 했고, 그러면 2010년에 입시에 들어가려면 입시 정책은 언제부터 짜여졌을까?
2008년.
2008년 이전 고1 때쯤에는 확인을 해야 되니까 2009년에 시험 친 거야.
전형을?
그러니까 전형이나 이런 것들이 만들어진 건 노무현 대통령 때고, 노무현 대통령 때 이 입학 사정관제에 대한 기본적인 아이디어가 짜져 있었다 이거야. 문제는 이 입학 사정관제의 기본적인 아이디어를 짜져 있다라고 하더라도 조국이 그거를 잘 알고 개입을 했느냐와는 또 다른 문제인 것 같아. 그러니까 이명박 정권 때 들어갔다, 이명박 정권이 만들어 놓은 거에다가 들어간 게 뭐가 문제냐라고 이야기하는 거는 안 맞는 얘기지만, 설령 노무현 때건 이명박 때건 그거랑 상관없이 조국이 개입하지 않은 입시 제도를 통해 가지고 들어간 거라 그러면 이건 또 문제가 없어요.
문제가 없지.
문제가 없어요. 근데 그 입시 제도 안에서 그것도 2010년부터 2012년까지 그 입학사정관제 안에 들어간 이런 문제들이 비일비재하게 있었나 봐. 이거 입학사정관제가 정말 당신 뭐 블루 다이아몬드?
러프 다이아몬드.
아, 러프 다이아몬드? 그거 그 전형처럼 요소 요소에 숨어있는 인재들을 대학 교육을 통해 가지고 좀 다듬어 보자 이런 개념이 아니라 <laughs> 요소 요소에 숨어있는 기득권들의 <laughs> 자녀들을 데리고 오는, 아니 그런 경우가 생겼나 봐.
아니야, 그거는 그런 거 아니야.
입학 사정관을 하면서 계속 그러다 보니까 그가 그 뭐냐 조국 딸이 들어간 게 뭔데? 국제 머시기 그거였잖아.
음.
어, 국제 머시기 그 기득권들의 딸이 가능성이 높지 않겠어?
외고 이런 애들?
뭐 그럴 가능성이 높지. 국제적인 거에 대해서 국제적으로 뭐 콩쿠르를 갔든가 뭔가 하려 그러려 그러면 그게 돈이 한두 푼 드는 게 아니잖아. 일단 나라 밖으로 나가는 게 힘든데 서민들은. 그러니까 그런 문제들이 많이 얘기가 나와서.
아니, 근데 그거를 이제 아이들한테 균등하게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서 하는 게 지역 균등 전형 뭐 이런 것도 있어.
그러니까 그런 전형은 일단 입학 사정관제는 아니었잖아.
지역 균등제도 입소사정관제로 하는 데 있어.
아, 그것도 있어?
어.
근데 그게 일반화돼 있지는 않은 것 같거든.
그러니까 전형을 하나만 보고 이쪽으로 쏠렸다라고 얘기를 할 수 없는 게 이 전형 전체를 같이 봐야 돼.
아니, 아니.
그래서
아니, 물론 그런데 전체 전형에서 봐서 그런 가능성들이 있어야 되는데 이건 그 뭐냐 국제 인재 뭐시기 뭐시기 잠깐만. 길이 부산으로 가려 그러면 직진이구나. 그러니까 그 우리가 내나 그 얘기하는 국제 머시기 그거는 기본적으로 그거란 말이야. 기득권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하고 그런 문제들이 불거진다라고 한다 그러면 그 기득권들한테 왜 굳이 혜택을 주냐 이거지.
아니야. 근데 그 지역, 그러니까 지역균등 전형 같은 경우는 시골에 있으면서도 그렇게 막 콩쿠르를 가가지고 무슨 아니면은 뭐 어떤 뭐, 예를 for example 그 뭐 논쟁 이런 데 가가지고 뭐 입상을 했고 뭐 수학 경연대회 세계 수학 경연대 입상을 해서 뭐 했고 이거를 사실 그거를 했는 애들이 이제 스펙이 많으니까 걔네들을 뽑을 평가 항목이 많기는 해.
그냥 해도 싼데. 예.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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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지만 지역균등 전형 같은 경우는 오히려 그게 마이너스가 될 수 있다고. 그러니까 그 전형으로, 그러니까 그게 정보력이야.
음.
지역 그 돈이 많지 않은 아이들도 그리고 서울에 있지 않더라도 어, 저, 저쪽에 산쪽 산골에서 별로 그런 기회가 없는 그런데 나갈 수가 없는 아이더라도 자기가 생활을 하면서 나는 뭐 어디 다른 뭐 수학을 잘한다.
그러니까 얘네 기회가 덜 주어져 있다라는 걸 기반으로 판단하는 전형이 있으니까. 음, 음.
그럼 막 어디 큰 경시대회 이런 데 아니더라도 그냥 학교 경시대회 아니면은 어디 이런 구 경시대회 이런 데 있잖아.
구면은 시골이 아니야. 일단 도 정도 되겠지. 그래.
뭐 하여튼 면, 다 뭐든 그런 데에서 나는 꾸준하게 뭔가를 해가지고 시도를 했고 막 이런 것들을 보여줄 수 있으면 그런 아이들한테도 그런 아이들도 뽑아서 그런 잠재력이 있으면 뽑아서 대학에 우리 대학에서.
어, 어, 음, 음, 음. 잠깐만.